안녕하세요.
오빠 저 뒤에요. 뒤에.
네.
아직까지 해봐야 알 것 같은데. 경험해봐야 알 것 같아요.
그때 우리 처음 태할 때도 그때 눈이 왔었는데 참
굉장히 또 의미가 있는 날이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민아 선수, 지소연 선수, 저 권창훈 선수.
여자 대표팀 선수들이 좀 되는 건가 지금?
미나랑 같이 찍어줘.
네, 얼굴도 이만하세요.
얼굴 얼마나 하다고요?
저 전북 팬이에요.
자세가 평지에서는 어렵네.
두 분이요? 알았습니다. 여기 내리고. 네. 됐습니다. 네 분.
여섯 명, 여섯 명.
여섯 명?
여섯 명.
자,
빠르네. 잘하네, 전부 다. 연탄 많이 날라봤네.
빨라요, 지금.
안 하시냐고. 그만 찍고 이제 이거 봉사해야지.
한입 하실래요?
30만 몇 편.
내가 말이 없다, 야. 대답을 하네.
야, 운전 똑바로 안 해?
야, 많이 시키지 마, 지금. 많이 힘들어. 야,
거기야, 거기. 야, 차.
하나, 둘, 셋. 뛰어, 뛰어, 뛰어! 김다희들. 와. 전부터 야, 여기로 붙어버린다, 얘.
아, one more.
6, last one, 7, 7, finish.
아, 따뜻하고 즐거운 2016년 마무리 잘하세요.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이러고 가려고요. 왜 나빠요? 이게 더 이쁘죠?